다음은 대체 토론 순서입니다. 법률안 심사를 위해 천대엽 법원행정처장, 김정원 헌법재판소 사무처장, 김석우 법무부 차관께서 출석하셨습니다. 박성재 법무부 장관은 소년원 학생 봉사활동 격려행사 참석이 예전에 예약이 되었기 때문에 차관이 대리 출석하였다는 점을 말씀드립니다. 법원행정처장님께 한 가지 확인 좀 시켜드리겠습니다.
예.
제가 보고받기로 조금 후에 실시될 인사청문회 때는 본인이 출석을 안 하시겠다 이렇게 입장을 밝혔습니까?
예. 예.
아니, 그냥 청문회, 예.
예, 그렇습니다. 네.
왜 그랬습니까? 왜 그렇게 생각합니까?
두 가지. 첫째는 제가 거기에 증인이나 참고인 등 적법하게 채택 소환된 사실이 없고, 그래서 제가 거기에 있을 이제 어떤 권리나 자격이 없기 때문입니다. 둘째로, 이제 이번 청문회가 결국에는 재판 관련한 조사를 전제로 하는 청문회이기 때문에 법관인 제가 참석하는 것은 이제 헌법이나 법률의 규정에 비춰볼 때 적절치 않다는 그 이유도 들 수 있겠습니다.
네. 법원행정처장님 말씀이 틀린 말이 아닙니다. 그런데 법사위원장으로서 한 말씀 드리자면, 지난번 제가 청문회 의결 때는 법원행정처장은 당연하게 당연직 출석으로 예상이 되고 생각이 돼서 사실은 의결을 하지 않은 겁니다. 다른 대법관들 다 증인 출석 의결을 하면서 법원행정처장도 대법관인데 왜 법원행정처장만 빼놓고 했겠습니까? 저는 당연히 출석할 것으로 예상했기 때문에 굳이 당연히 출석할 분을 의결할 필요가 있겠느냐, 그래서 제가 뺐었거든요. 그런데 법원행정처장께서 지금 말씀하신 대로 의결이 안 된 건 사실입니다. 그래서 그거를 핑계로 청문회장에서는 참석하지 않겠다 하는 것도 뭐 본인의 저는 권리고 주장일 수 있겠다 생각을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법원행정처장은 법원의 입장을 국회에 전달하고 또 국회 입장을 법원에 전달하는 소통 창구 아니겠습니까? 그렇다면 오늘 청문회 때 나온 얘기들을 법원에 전달해야 될 본인의 국회 임무는 또 어떻게 되는 것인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법원행정처장의 국회에 대한 고유한 업무로 봤을 때는 참석하시는 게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 또한 청문회나 국정감사 등에서 보면 증인으로 채택되지 않는 그런 직원들이 돕기 위해서 나와 있기도 합니다. 예를 들면 무슨 장관 청문회다 그러면 기조실장이라든가 그 직원들이 뒤에 배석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정식으로 의결을 안 했다 할지라도 저는 배석해서 입장을 좀 얘기하는 것이 여러모로 좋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드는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예, 송구스럽습니다만은 제가 위원장님의 의사 진행에 대해서 늘 존경하고 또 이제 있다는 말씀을 드리면서도 말씀드린 바와 같이 이번에 이제 저희 대법관들께서 이제 불출석에 관한 의견서를 제시한 바가 있고 그 내용이 또한 제가 보기에도 같이 입장을 같이 해야 될 입장이라서 그래서 제가 그런 실제적인 면을 고려하더라도 이번에는 제가 참석하기 어렵겠다는 말씀을 부득이 드리지 않을 수 없겠습니다.
아니, 법관은 법과 양심에 따라 독립적으로 판결하지 않습니까?
그렇습니다.
검사 동일체는 들어봤어도 판사 동일체는 처음 들어봅니다.
제 개인적인, 제 독단적인 생각으로도, 제 독자적인 생각으로도 그와 같은 입장을 말씀드린 것입니다.
그러면 그렇게 말씀하셔야죠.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러면 앞으로 국회 업무는 원활히 잘 할 수 있겠습니까?
제가 오늘 진행된 내용은 이제 TV를 통해서도 열심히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장에 있는 것과 중계방송을 통해서 보는 건 좀 다르지 않습니까?
오늘은 송구스럽다는 말씀을 드려.